아이홀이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아이홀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오늘은 반대로 아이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홀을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겠죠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성형마스터 연세다인성형외과 김균태원장입니다. 얼마 전 개봉한 영화 하얼빈에서 열연을 펼쳤던 배우 이동욱님, 그리고 언제나 즐거운 노래로 듣는 이를 행복하게 해주는 트와이스의 채영님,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바로 깊게 꺼진 아이홀입니다. 오늘은 아이홀이란 무엇인지, 또 왜 생기는지, 그리고 개선 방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아이홀은 요 눈두덩이에 있던 지방이 나가서 피부가 얇아지면서 눈과 눈썹 사이 공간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현상입니다. 대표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배우 이동욱님이나 채영님이 깊은 아이홀을 가지고 계시죠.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아이홀이 점점 깊어지면서 극히 드물게 뭐 그윽한 눈빛으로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대부분 퀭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부정적인 면으로 보이기 마련입니다. 아이홀을 유발하는 원인은 다양하게 있겠지만 가장 먼저 노화로 인해 아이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피부가 점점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게 되며 눈두덩이의 지방도 점점 뒤로 꺼지게 됩니다. 특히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들면서 아이홀이 두드러지게 됩니다. 또 다른 이유는 급격한 체중의 변화입니다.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늘 높기만 한데요. 최근엔 위고비와 같은 약들도 등장하면서 급격히 살이 빠진 분들을 주변에서 간혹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분들도 잘 보시면 체중이 줄어들면서 얼굴의 지방도 함께 빠지기 때문에 눈두덩이의 지방도 같이 빠지게 되어서 아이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선천적인 요인입니다. 태어날 때부터 눈 주변에 지방이 적거나 얇게 존재하는 경우에 나이가 들면서 더 쉽게 아이홀이 나타날 수가 있고, 또 서양인과 같은 두개골을 가지고 있다면 유전적으로 깊은 눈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면서 아이홀이 더 두드러지게 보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원인으로는 안륜근이 약해지거나 위축되면 눈꺼풀 조직이 처지거나 하면서 아이홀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. 또 눈을 자꾸 비비거나 눈 주변을 자꾸 자극하게 되면 안륜근이 점차 위축될 수 있고, 또 눈을 자주 깜빡이지 않으면 눈 주변 근육이 긴장 상태를 오래 유지하게 돼서 근육이 딱딱해지면서 아이홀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
아이홀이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아이홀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오늘은 반대로 아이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홀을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겠죠. 우선 비수술적인 방법 먼저 설명드리면 메이크업과 필러 시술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아이홀이 심하지 않다면 아이섀도우 같은 메이크업을 통해서 눈두덩이 부분을 잘 채워주면 아이홀이 훨씬 덜 두드러져 보일 수 있겠죠. 사실 이런 방법은 여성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텐데 의학적인 방법을 설명을 해드린다면 가장 흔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인 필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입자가 굵은 필러를 눈 주변에 주입하여서 꺼진 볼륨을 다시 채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만, 아이홀이 너무 깊은 경우, 피부가 많이 처진 경우에는 또 다른 시술 또는 수술과 함께 병행하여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아, 보다 영구적인 해결을 원한다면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할 수 있고, 대표적으로는 지방이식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이런 지방이식도 피부의 두께, 또 탄력, 또 늘어짐의 정도를 파악한 뒤에 적절한 양을 이식하거나 불필요한 피부를 절제하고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더욱 효과가 좋겠죠. 더불어서 늘어진 피부를 살짝 당겨주면서 지방이식을 한다면은 눈을 포함한 주변 조직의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눈두덩이 지방이 감소해서 생길 수 있는 아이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아이홀을 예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잠을 잘 자야 피부가 회복되고 탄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잘 주무시고 평소에 수분 보충도 충분히 해주셔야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선크림을 많이 바르시면서 자외선 차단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